자, 반갑습니다 여러분들. 연산동 빠박입니다. 자, 이번에 테스트 주행할 차량 어, 캔암사의 라이커 랠리 에디션이라는 모델입니다. 라이커 중에서 뭐 금액이 가장 비싸지 않나, 상위 트림에 있는 모델이에요. 이천이십삼 년식입니다. 현재 지금 이천이십삼 년식까지 들어왔습니다. 그래서 지금 최신 뭐 연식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라이커 랠리 에디션 요거, 아, 포스 있지 않습니까? 블랙 무광. 예. 요거 테스트 주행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천이십삼 년식. 어, 근데 키로수가 좋습니다. 제가 앞전에 생방송 한번 이거를 저걸 했는데, 소개를 했는데 시운전을 못했어요. 예, 갑자기 급조를 해가지고 어, 이거를 앞으로 당기고, 자, 이렇게 주행거리가 삼천백칠십오 킬로미터 뛰었습니다. 아직 새 차, 예, 길들이기도 끝나지 않은 상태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아유, 제가 지금 사랑니를 빼가지고, 예, 볼때기가 살짝 부서 발음이 좀 셀 수 있다는 거 참고해 주시고 좀 이해를 해 주십시오. 그리고 여기 레바를 장착을 해놨습니다. 레바 튜닝을 해서 원래 이게 없잖아요. 그래서 발로 막 이렇게 올리고 당기고 해야 되는데 상당히 편하게 해놨습니다. 앞으로 이렇게 밀면 돼요. 예, 밀면은 이제 빠꾸되고, 이렇게 하면 후진되고, 지금 P가 들어가 있어서 여기 사이드 브레이크를 풀어주고, 이제 F가 돼 있으면 앞으로 가는 겁니다. 그리고 이거를 앞으로 이렇게 당김, 이렇게 밀면은 앞으로 가 있으면 R 돼 있죠. R로 바뀌죠. 이러면 이제 후진이고, 다시 당기면 F로 바뀌면서 어, 전진입니다. 자, 한번 출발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삼천백칠십오 킬로미터. 뭐 새 차라서 어. 아, 좋습니다. 이런 차들은 어, 빨리 팍팍 쏘고 당기고 그러면 안 돼요. 부드럽게 부드럽게 지그시 타주시면 됩니다. 차나 마찬가지다. 예? 차라고 생각하시고 타시면 돼요. 자, 좋습니다. 상당히 편합니다. 지금 뭐 앞에 신호가 받든지 차가 천천히 가든지 뭐 무엇이겠습니까? 발 다 올리고 편안하게. 예? 어, 오토바이는, 이륜 오토바이는 중심을 잡아야 되잖아요. 중심을. 예, 근데 뭐 발 편안하게 이렇게 내리고 있으면 되면 손도 다 놔도 되고 그냥 앉아서 차처럼. 자, 그러면은 뭐 차를 타지 뭐 그런 거 타냐 <laughs> 이렇게 말하시는 분도 있는데 감성이 다르잖아요. 감성이. 예.
이 오픈카 같은 그런 감성. 그, 하지만 오픈카보다는 좀 더 바람을 더 맞을 수 있고, 좀 더 경쾌하게 탈 수 있고, 좀 더 어, 힐링을 더 느낄 수 있지 않겠나. 그리고 시선도, 예, 오픈카보다는 어, 좀 더, 아, 자연스러운 시선을 받을 수 있죠. 오픈카 타면은, 어, 아직까지 대한민국에서는 뭐 좀 쪽팔린다고 해야 되나? <laughs> 뭐 그런 것도 있지만은 오토바이니까 이거는 오히려 있으면은 뭐 시선이 전혀 부담스럽지 않습니다. 오히려 와, 저거 뭔데? 하면서 이렇게 어, 부러워하는 시선들이 좀 있죠. 자, 한번 피치를 올려보겠습니다. 브레이크는 발로만 밟아요. 코너도 잘 돌아갑니다. 코너도, 예, 잘 돌아가지. 그러니까 확확 안 당기고 부드럽게 이렇게 가면요, 차가 너무 재밌습니다. 자, 지금 칠십 킬로미터 살짝 넘었는데도 상당히 안정적이죠. 코너도 그냥 부담 없이 돌리면 됩니다. 부담 없이. 자, 여기서 자, 우회전 해볼게요. 브레이크도 뭐 잘 듣죠. 자, 이런데 이렇게 돌아도 전혀 뭐 차 넘어가지 않습니다. <laughs> 어, 겁먹을 필요 없어요. 아, 진짜 편하네. 그리고 힘도 엄청 좋습니다. 이게 그냥 뭐 감으면은 애지간한 뭐 오토바이만큼 잘 나가요, 이게. 그리고 핸들 포지션이라든지 이런 것도 좋습니다. 예, 그렇게 불편하지 않아요. 허리도 약간 세워져 있고, 이런 방지턱 넘어가도 이렇게 승차감이 좋다. 예, 코너도 이렇게, 자, 이 정도는 뭐 가뿐히 돌아주죠. 예. 직진이, 와, 이게 또 구백 씨씨 아닙니까? 라이크 랠리가 구백 씨씨 거야 뭐. 힘이 그냥 감으면은 쭉 갑니다. 이렇게 당기면. 와, 미친듯이 나간다. 힘이 이렇게 좋아요. 자, 코너도 싹 돌아 나가고. 자, 이 정도 뭐 나가면 되지. 예? 방지턱을 넘어도 저 할아버지 저 쳐다보는 거 봤죠? 예. 저게 뭐고 하면서 쳐다보는. 예. 이렇게 나이 드신 분, 젊은 분들 다, 아, 재밌네. 시선을, 어, 부러움의 시선을 받아볼 수 있는. 그리고 일단 편합니다. 방지턱 이런 것들도, 자, 꿀떡 진짜 잘 넘어가잖아요. 예, 커브, 와, 이 경쾌합니다, 이게. 자, 이런데 뭐 그냥 샥 그냥 돌리면 돼. 방지턱, 꿀떡. 괜찮아요. 가성비 있습니다, 진짜 이거. 예? 애지간한 뭐, 요 위에 등급 에프 쓰리도 있고, 어, 저 뭐야, 알티도 있고 하지만 전혀 힘적인 면에서 승차감이라든지 이런 거, 주행 질감에 대해서 전혀 밀리지 않습니다. 코너도 잘 나오고. 자, 요런 방지턱 횡단, 횡단보도 이런 거 그냥, 예, 정말 승차감 좋습니다. 자, 브레이크 한번 볼까요? 자, 와, 꽂히죠? 자, 한 번 더 브레이크. 자, 에이비에스 잘 되면서 그냥 꽂힙니다. 횡단보도 사람 온다. 자, 바로 서잖아. 와, 좋아, 좋아.
자, 아직까지 이 차량은 새 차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주행거리가 삼천백칠십칠 킬로미터, 예, 그 정도 뛰었기 때문에 아직 길들이기도 끝나지 않은 그런 키로수고요. 신차 컨디션 가지고 있습니다. 그냥 가져가셔서 기름만 넣고 타시면 됩니다. 이천이십삼 년식입니다. 캔암사의 라이커 중에서 제상위 트림 라이커 랠리 에디션입니다. 자, 차량 상태 완전히 완전히 새 차다. 툭툭툭 툭투룩툭 A급이다.
자, 반갑습니다 여러분들. 연산동 빠박입니다. 자, 이번에 소개해드릴 바이크, 자, 캔암 어, 사의 라이커 랠리 에디션이란 모델입니다. 캔암 라이커 랠리 에디션. 자, 라이커 시리즈가 여러 가지가 있죠. 그냥 일반 라이커도 있고, 어, 라이커 스포츠도 있고 뭐 몇 개 있던데, 요 놈이 가장 뭐 상위 트림이 아닌가 생각을 합니다. 조금 젊은 감성도 있는 것 같고요. 차가 좀 이쁘더라고. 라이커 랠리 에디션입니다. 연식은 이천이십삼 년식이고요. 어, 이 라이커 모델이 이십삼 년까지 지금 현재 들어온 것 같아요. 이십사 년식은 아직 수입이 안 된 것 같습니다. 그래서, 어, 현존하는 연식 중에서 가장 높은, 어, 아니, 연식이 가장 좋은 연식이 아닌가 생각을 합니다. 자, 요거 키로수는요, 상당히 짧습니다. 삼천백팔십 킬로미터가량 되었습니다. 아직 어, 길들이기도 아직 꺼내놓지 않은 그런 차량입니다. 약간 지금 좀 세워두시고 탈 시간이 없어가지고 좀 세워두신 것 같아요. 자, 캔암 라이커 랠리 에디션, 어, 무광, 어, 다크 그레이인 것 같아요. 완전 까만색은 아니고 다크 그레이. 이게 가장 또 무난한 색상에다가, 어, 색상이, 예, 관리하기도 좋죠. 이게 솔마크 이런 것들이 잘 안 생기죠. 이런 색상이. 자, 제가 지금 이 차가 어제 들어왔습니다. 어제 위탁이 들어왔는데 지금 비가 와가지고요, 세차를 못했습니다. 세차를 못해가지고 약간의 뭐 물때도 묻어 있고요. 먼지도 좀 있습니다. 참고하시고 봐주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일단 음, 외관 상태 보시면은 요 스크린이 하나 달려있죠. 스크린. 자, 스크린 뭐 지금 닦지도 않았습니다. 손때가 물때가 묻어가지고 스크린 깨끗해요. 깨끗하고 뭐 이런데 다 괜찮죠, 그죠? 자, 여기 이제 뭐 여기 이제 오일 뭐 라제다 냉각수가 봅니다. 이런 데 들어가고 여기 열어가지고 본넷 같은 뭐 그런 위치겠죠, 그죠? 그리고 앞에 이렇게 그릴 부분, 어, 라제다 그릴이 앞에 있는, 예, 이쁩니다. 그리고 차가 폭이, 어, 상당합니다. 이 차도. 예. 요 차 폭이 거의 뭐 승용차보다 약간 뭐 모닝보다 뭐 한, 한 일, 이십 센티미터 정도 작을 정도로 상당히 폭이 커요. 그리고 앉아서 이렇게 봤을 때는 포스가 아, 상당합니다. 이게 지금 결코 작은 사이즈가 아니에요. 자, 그리고 자, 휀다 이런 데 보시면 뭐 지금 세차를 안 해가지고요.
뭐 물때는 좀 묻어 있, 있습니다만 뭐 기스라든지 뭐 카울이 깨졌다든지 뭐 휀다 깨졌다든지 이런 거 없어요. 양쪽 다 휀다 부분 좋고, 그리고 자, 요 안 부분이 이제 세차를 안 해가지고 문제가 좀 있습니다. 참고하십시오. 라이트 부분 뭐 괜찮죠. 자, 그리고 옆부분 돌아오시면 음, 대체적으로 깨끗합니다. 대체적으로 깨끗하고, 뭐 요 안쪽에 이런 데는 지금 <laughs> 세차를 안 해가지고 물때가 조금 있습니다. 자, 그리고 사이드 박스 이게 없는 거죠. 이제 이 사이드 박스를 달았어요. 튜닝한 겁니다. 사이드 박스 이것도 금액이 뭐 삼 박스 달면은 최소한 뭐 백오십 정도, 백오십에서 이백 정도 안 하겠습니까? 그죠? 삼 박스 달아놨고, 삼 박스도 전체적으로 깨끗하다. 자, 그리고 top box는 용량이 상당히 큽니다. 이게 이제 풀 페이스도 들어가고요. 안에 이렇게 책자도, 캔암 책자도 들어있어요. 풀 페이스도 들어가는, 어, 대용량 하디, 어, 하디로 적겠네. 요거, 어, top box도 달려있고, 왼쪽으로 오시면 옆에 사이드 박스도 이 정도면 깨끗하다. 자, 그리고 옆, 왼쪽입니다. 왼쪽 부분도 뭐 세차를 해서 물때 낀 거 말고는 깨끗합니다. 그리고 요 안쪽에 뭐 엔진부 이런 데 보면 이제 이게, 어, 백화 현상이 좀 잘 생기는 부분에서 물때가 살짝 앉아 있는데 안쪽에 숨어 있어서 잘 뭐 보이질 않습니다. 자, 그리고 뒤쪽에 이제, 어, tandem 시트입니다. 요게 원래 없어요. 여러분들 순정, 어, 처음에 출고 당시에 보시면 이게 없습니다. 그래서 요거를 튜닝해서 요것도 비쌉니다. 요거 시트랑 뒤에 손잡이랑 이렇게 tandem 발판까지 같이 연결이 되어 있거든요. 그래서 이게 아마 백 몇십만 원 이렇게 하지 않는가. 그것도 얼핏 들은 것 같은데 비쌉니다, 이게. 자, 그리고 운전자 시트 깨끗하죠. 시트도 깨끗합니다. 자, 요런데 뭐 장기수도 거의 없고요. 자, 핸드 그립, 뭐 마운트, 핸드 마운트, 저 뭐 거치대도 하나 있고요. 자, 요렇습니다. 자, 그래서 이십삼 년식, 저 뭐 이 년 차긴 한데, 요 지금 저, 저 밖에 비 옵니다, 형님들. 진짜 비 와요. 자, 비가 와서 세차를 지금 안 했는데도 뭐 요 정도 급은 나온다. 그냥 생활 기스, 그리고 자연스러운 물때 정도만 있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요 차량이 주행거리가 삼천백팔십 킬로미터밖에 안 됐습니다. 주행거리 상당히 좋아요. 새 차죠, 그죠? 자, 옵션으로는, 음, 일단 요거 손잡이 요거 있죠. 이거 별거 아닌 것 같아도 이게 없으면은요, 여기 있습니다. 여기 레바 여기 있어요. 그래서 여기에 바꾸려면요, 발로 이렇게 해야 돼. 발로, 발로. 그러면 이게 발로 잘 안 됩니다. 아프기도 아프고. 그래서 요거 진짜 잘 달아놨어요. 요거 이게 후진, 앞으로 밀면은 후진되고 이렇게 당겨 놓으면 전진하고 이렇거든요. 이게 기아입니다. 기아, 기아 레버예요. 그래서 요거 진짜 잘 달아놨습니다. 요거, 요거 옵션 돼 있고, 그리고 핸드폰, 거치대 있죠. 그리고 컵홀더 들어가 있습니다. 그리고 앞쪽에 이제 스크린, 여기 옵션지, 옵션 같은데, 아니 원래 있나? 그렇고, 앞에 액션 캠을 또 하나 달아놨습니다. 블랙박스 용도로 좀 쓰시고 촬영하시라고 액션 캠이 이쪽에 하나 있네요. 그죠? 자, 그리고 아까 말씀드렸던, 어, 캔암, 어, 라이커 시리즈는 요 뒤에 이거 다 돈 주고 달아야 돼요. 이거 없어요. 원래 운전자 시트만 딸랑 있어요, 이게. 예? 이게 없으면 또 상당히 보기 싫거든. 자, 요것도 있죠. 예? tandem 시트와 이거 발판까지. 이게 있어야 이제, 이제 뒷좌석에 tandem을 하는 거지. 그죠? 그리고 삼 박스. 삼 박스 이렇게 또 들어가 있습니다. 그래서 뒤에서 봐도 차가 호수가 빵빵합니다. 차가 커 보이죠, 그죠? 그래서 요거 위에 있던 그 에프 쓰리 티, 에프 쓰리 시리즈가 있는데 걔하고 놓고 봤을 때도 뭐 거의 <laughs> 사이즈가 크게 처지지 않습니다. 그래서 삼 박스 요거는 어, 꼭 필수다. 응? 삼 박스를 달아놔야 이 또 차가 좀 커 보인다. 그런 효과를 보실 수가 있겠습니다. 그리고 요게 저는 튜닝인 줄 알았더니 순정으로 나온다더라고. 네, 머플러가 어디 있노? 어, 이쪽에 머플러가 자, 요렇게 아크라포빅이 오, 지가 그냥 요렇게 달, 달려 나온대요. 어, 그래서 이게 얼마나 또 좋습니까? 그래서 소리도 빵빵하고, 그래서 요 정도 옵션이 되어져 있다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요게, 어, 옵션이 제가 보니까 가방 삼 박스하고 저 tandem 시트 팔걸이 대략 한 사백만 원 이상 들어가지 않았나, 추가 사오백 정도는 들어가는 것 같아요. 그죠? 그래서 요거 삼 박스, 요게 그때 우리 남영 사람도 물어보니 상당히 비싸던데, 요거 하고 이거 가지고, 그래서 최소 사백만 원 이상 이렇게 추가적으로 들어갔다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제가 지금 혼자 촬영해 가지고 시동만 한번 걸어 볼게요. 자, 요거 시동은 지금 제가 키를 올려놨습니다. 키를 올려놔 가지고 파워 버튼 있죠? 요거를 온으로 바꾸면 됩니다. 이게 안 들어와? 아, 죄송합니다. 바꾸고 이거를 눌러야 돼, 이게. 자, 그러면 계기판에 불이 들어오죠? 그러면은 들어온 상태에서 요거 악셀레타 있죠? 요거를 반대로 새끼 좀 삑 소리 나죠? 네. 그때 이제 악, 요 브레이크를 발로 밟고 스타트 버튼을 눌러주면은 시동이 걸립니다. 네? 자, 이렇게 시동이 걸리죠? 그래가지고 일단 제가 앉아 볼게요. 자, 시동이 걸어서, 자, 브레이크를 밟은 상태에서요. 자, 이쪽에 레버가 있습니다. 레버. 예? 자, 레버 있는데, 보-, 이쪽에 보면은 요 사이드 브레이크가 있어요. 사이드 브레이크. 요거를 지금 계기판에 P 돼 있죠. P, 이게 이제 파킹이 들어가 있는 겁니다. 그래서 요거 레버를 이렇게 풀어줘야 돼요. 그러면은 기아가 금방 P에서 F로 바뀌었죠. 예, 앞으로 간단 말입니다. 프론트 앞으로. 자, 앞으로 간단 말이에요. 그래서 지금 기아가 레버가 이쪽으로 몸쪽으로 당겨졌죠. 이게 어, 앞으로 갔다 가는 자, 전진기아 위치입니다. 그래서 자, 살짝만 당겨 볼게요. 악셀에다 요거를 자, 브레이크를 밟고 있고 악셀 요거를 살짝만 이렇게 당기면 갑니다. 가죠. 예? 자, 이런 식으로 전진을 한단 말입니다. 자, 그리고 왼쪽에 브레이크를 밟은 상태에서 왼쪽에 레버를 이렇게 자, 이렇게 밀면 돼. 앞으로 밀었죠. 자, 레버 저리 갔죠. 그리고 요 뒤에 금방 삐삐 경고음이 울리고 여기 R이 바뀌었습니다. 그러면 똑같이 후진도 브레이크를 떼고 그냥 악셀레터를 이렇게 감으면 됩니다. 감으면은 뒤로 가는 거예요. 예? 뒤로 가죠. 예, 이렇게 뒤로 가는 겁니다. 자, 이런 식으로. 자, 다시 이 상태에서 브레이크를 밟고 레버를 전진 레버를 당기고, 이거 상당히 편하죠. 이거 없으면 발로 해야 돼. 발로. 다리 짧은 사람이 다 하지도 않습니다. 그래서 이거 당기고 다시 프론트 바뀌었죠. 그러면 살짝 이제 앞으로 이렇게. 자, 이렇게 가면 되는 거예요. 자, 그래갖고 시동 끄실 때는 파워 버튼만 꺼주면 된다. 그리고 삐 소리 나죠? 사이드를 채우라 이거지. 예, 사이드를 이렇게 채워주면 됩니다. 예? 그러시고 하차를 하시면 된다. 아시겠죠? 예, 한 번만 해보면은 금방 알 수가 있습니다. 자, 여기, 여기 이제 보조 배터리도 여기 달아놨네요, 형님이. 자, 다시 한번 보시면, 이, 자, 이 온을 내리고 브레이크를 밟고 시동을 걸 때는 요거를 이제 앞으로 한번 악셀레터를 소리 삑 나죠? 그러면 이제 준비가 됐다 이거라. 요거를 눌러주면 브레이크 밟으면 시동 걸려요. 자, 머플러 소리 한번 들어볼게요. 아, 이게 그냥은 안 당겨지네. 브레이크 저 사이드가 당겨있으니까 공회전이 안 되네, 이게. 아, 공회전 안 되네. 자, 요거는 P가 들어가 있으니까 이 공, 이게 공회전 안 되네, 이게. 걸리네. 그죠? 안전장치가 걸리지. 그죠? 자, 자, 요렇습니다. 자, 아무튼 요게 안전장치가 돼 있으니까 웅웅 이게 안 당겨지네. P가 들어가 있어요. 자, 아무튼 요렇게 작동을 하시면 됩니다. 자, 요게 금액이 제가 시세에 들어가서 보니까요, 어, 새 차 가격이 어, 이십삼 년까지 지금 나와서 이천이십삼 년이 새 차입니다. 이천이십삼 년식을 이천이십사 년에도 팔고 팔았고 이천이십오 년에도 팔고 있는 것 같아요. 그래서 새 차 가격이 이천오백오십입니다.
자, 이천오백오십인데, 어, 블랙박스도 없고 그냥 세차카 깡통이 뒤에 가방도 없고 손잡이도 없고 아무것도 없어요. 자, 없는 게 이천오백오십에 팔더라고, 새 차가. 네? 자, 그리고 뭐 새 차 아니더라도 뭐 천 킬로미터, 뭐 한 이천 킬로미터 요런 뛴 차들이, 어, 이천만 원입니다. 이천만 원. 평균 이천만 원이에요. 천 킬로미터, 이천 킬로미터 탄 것들이 이천만 원인데 그 이천만 원짜리도 옵션이 없어요. 깡통입니다. 뒤에 tandem 시트 또 달아야 돼. 달아야 되고 뭘 달아야 된다. 네? 그 옵션 없는 것들도 뭐 천 킬로미터, 이천 킬로미터, 뭐 삼천 킬로미터 탄 것들이 이천에서 이천백만 원입니다. 네. 자, 근데 요거는 얼마에 드리느냐? 진짜 파격적인 금액으로 드리겠습니다. 전국 최저가 천구백오십만 원입니다. 자, 형님들 천구백오십만 원이면은 사이드 지금 딱 들어가서 보십시오. 들어가서 보시면 요 뒤에 가방 삼 박스 없고요. 삼 박스 없으면 아까 말씀드렸죠. 차 진짜 없어 보입니다. 뒤에 시트도 없고 삼 박스도 없다. 그러면은 뒤에 그냥, 어, 뒤에 등판이 다 찢어진 옷을 입고 다닌다. <laughs> 그런 느낌이 드실 정도로 진짜 없어 보입니다. 예. 그래서 요거는 삼 박스 있지요. 자, 들어서 이천만 원짜리 이천백만 원 사시면은 요거 요거 tandem 시트 손잡이 없습니다. 그냥 옵션이 없어요. 그래서 천구백오십만 원에 요 옵션이 다 들어가 있는 차량을 여러분들 구매를 하실 수 있다는 겁니다. 라이크 제가 채널에서 여러 번 소개를 했는데 참 괜찮은 차예요. 매력 있고, 그리고 또, 또 랠리 에디션이라 가지고 휠이 화이트로 들어가지고 상당히 이쁩니다. 약간 젊은 감성도 있고. 그래서 금액대 천구백오십이면은 묻고 따질 필요가 없다. 시세 한번 봐보시고 어, 비싸다 생각하시면 전화 주십시오. 예. 그 이거보다 싼 거 있으면 그렇게 싸, 싸게 깎아줘야지. 그죠? 예, 그래서 가격은 진짜 묻고 따질 필요 없어요. 사이즈 제가 다 보고 금액을 설정을 했습니다. 자, 새 차가 이천오백오십만 원, 그것도 이십삼 년식, 요것도 이십삼 년식. 자, 그리고 주행거리가 천 킬로미터, 이천 킬로미터 탄 것들이 그냥 뭐 이천백만 원, 이천이백만 원 이렇게 합니다. 예, 이거는 이십삼 년식이에요. 근데 이천백만 원, 이천만 원, 이천백만 원 하는 개들이 옵션이 없어요. 깡통입니다. 깡통. 깡통인데도 이천백에, 어, 이천만 원에 이천백에 이렇게 판단 말이에요. 근데 요 놈은 지금 삼 박스, tandem 시트, 핸드폰 거치대, 컵홀더, 액션 캠, 그리고 가장 메리트 있는 기아 레바까지 튜닝을 다 해놓고도 천구백오십만 원입니다. 산수 되죠, 여러분들. 산수 되시는 분들은 요게 무조건 싸다 생각하실 겁니다. 자, 이천이십삼 년식 주행거리 삼천백팔십 킬로미터가량 뛰었습니다. 소모품은 볼 거 없죠. 모두 다 구십 퍼센트 남았습니다. 엔진 오일은, 어, 체크해가지고 뭐 삼천 킬로미터 정도 탔으니까 한번 확인해보고 교체해서 드리겠습니다. 자, 그래가지고 여기 최종 가격이 얼마나? 천구백오십. 진짜 묵고 다닐 필요 없다. 아, 진짜 좋네. 튜닝비도 한 사백 정도 들어가 있으니까. 자, 깡통 지금 이십삼 년식 있잖아요. 음, 이천오백오십이 새 차인데, 거기다가 요렇게 뒤에 가방 달고 뭐 하고 그러면 한 삼천만 원 되겠네, 그죠? 근데 이거 천구백오십입니다. 딸랑 삼천백 킬로미터 타고. 자, 좋은 기회 놓치지 마시고 빨리 연락 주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요거 연락처 화면 보시고 우리 김 대표님한테 전화 주시면은 친절하게 상담 도와드릴 거니까 부담 갖지 마시고 편안하게 연락 주시길 바라겠습니다. 캔암 라이커 랠리 에디션입니다. 여러분들 많은 연락 부탁드리겠습니다.